뭐 해당 열린공감TV 공짜장 썰전이란 프로그램이 좀 무섭긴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사이에 여기서 의혹 제기한 게 다 사실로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첫 번째, 윤석열 정권이 내란을 위해 계엄을 준비하고 있다. 팩트가 됐지요. 김건희와 관련된 김혜성 집사가 금융게이트의 핵심이다. 팩트가 됐습니다. 김건희와 연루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실로 드러났죠. 통일교가 공천 개입하고 금품 수수하고 있다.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불안하셔가지고 정신승리하시고자 유체이탈 화법을 계속 쓰시는 것을 제가 이해는 하지만 적당히 거짓말을 하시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국민의힘 대변인이 제가 자꾸 이렇게 얘기하니까 대변인의 공식 논평으로 저를 시정잡배라고 이야기했더라고요. 시정잡배. 그래서 제가 사전을 찾아봤어요. 시정잡배가 누군가. 한량처럼 떠들면서 저작거리에서 점잖지 못하게 노는 사람을 시정잡배라고 한대요. 제가 저작거리 좋아합니다. 예, 전통시장 가서 막걸리 먹고 상인들하고 이야기하는 거 좋아하니까 적절한 비판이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래서 저도 국민의힘에 대해서 찾아봤어요. 떼거리로 몰려다니면서 사적 이익을 위해서 그런 불이익, 서민들의 불이익을 만들어내는 자가 누구이냐? 사전적으로 모리배라고 나오더라고요. 모리배. 내가 시정잡배면 국힘은 모리배입니다. 모리배.